2022년 9월 11일 주일, 주님 지금은 주일 밤입니다. 새벽 4시 전에 일어나서 머리 감고 교회 갈 준비를 마친 후에 스탠바이 하고 있었더니 정독이 있었고 또 후아유 줌에서 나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로 가서 저녁 때쯤 오게 되었는데요. 주님, 요즘 계속 말씀 앞에 서는 저의 인생은 마치 쓰레기 더미 같습니다. 쓰레기 더미, 쓰레기장? 치워도 치워도 쓰레기가 또 나오는 쓰레기 더미, 그 쓰레기장처럼 저의 죄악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어마어마한 죄, 나의 죄를, 죄는 내가 졌지만 생명으로 우리 아버지가 다 감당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그 쓰레기 더미 같은 나의 그 삶 가운데 나의 모든 초점은 예수 심장 찾고자 새벽에도 또 밥을 먹을 때에도 밤에도 사람들과의 그 대화와 그 모든 오가는 그 커뮤니케이션 가운데에서도 주님, 예수 심장, 그것이 목표입니다. 주님, 지금 솔직히 말씀과 또 여러 가지 백운기도와 여러 가지 영의 지식과 그런 것들이 저는 느껴지지는 않고 보이지는 않지만 오늘도 내 안에 이간질의 영을 쫓아내고 성령으로, 예수의 심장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기 위해서 백운을 채웠고 실천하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계속 가슴에 새기며 오늘을 지냈습니다. 주님, 매일 주님께, 주님 앞에 기록되는, 주님이 인정하는 나의 일상으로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